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저희 베란다에 가을 향기 나는 거 몇 가지 소개해 보려고요. 야생화 중에 가을을 대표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이 용담을 꼽고 싶습니다. 이 용담은 정말 꽃이 예뻐요. 그리고 가을에 대표적인 야생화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꽃이 또 여기 청보라빛 나는 또 용담도 있어요. 꽃송이가 정말 소복하게 올라오는 특징이 있고요. 키우기에 그닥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낮에는 이렇게 활짝 폈다가 저녁에는 사랑초처럼 이렇게 잎을 이렇게 오므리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뿌리로는 한약 재료로 쓰여져서 또 그 약재로 쓰이는 걸로 유명해요. 이 용담이 이름처럼 예쁘죠? 그리고 또 가을 하면 국화죠. 근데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국화 꽃 피우기도 힘들고 병충해도 걱정되고 그러시는 분들 많죠. 근데 이제 가장 자기네 집에서 가장 밝은 곳에 해가 잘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놔두고요. 그리고 꽃이 한창 필 때는 이렇게 물을 말리면 꽃을 다 못 피우고 이렇게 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창 필 때는 물을 말리시면 안 되는 것만 주의하시고, 또 가을에 국화 하나는 좀 키워봐야죠. 그죠? 그리고 국화를 닮았지만 이름이 다른 아스타 종류. 요즘에 정말 꽃집에 이 종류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또 색깔도 다양하고요. 그리고 국화보다는 아무래도 꽃 피우기가 조금 더 낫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걸 많이 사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구절초하고 제가 한번 같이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거는 구절초가 또 너무 예쁘죠. 근데 가을을 또 대표하는 게 또 구절초죠. 그죠? 그리고 이 국화를 두 포트를 제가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나오면 특별히 향기가 진한 그 국화인가 봐요. 얘는 그 바람이 이렇게 창가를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국화의 향기가 아주 제대로 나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을 정말 바람을 통해 향기를 통해 느낄 수 있는 그런 요즘 베란다네요. 그리고 요즘에 또 사랑초들 분갈이 하시고 구근 심으시고 하시죠. 근데 저도 구근을 여러 개를 심었는데 아직 꽃 피운 거는 많진 않아요. 근데 그 중에 제가 하도 신기한 아이가 있어서요. 그거 한번 소개하고 마무리할게요. 저는 이제 사랑초를 전번에 이거는 몇 번 올렸죠. 땅콩 사랑초라고. 이거를 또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구근으로 심었는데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고 건강한 꽃대를 내면서, 이게 사랑초 중에서도 꽃이 이렇게 큰 게 또 있을까요? 제가 잘 모르긴 하지만 꽃이 이렇게 커요. 그리고 또 꽃대도 계속 올라오고, 그래서 이게 땅콩 사랑초 여러분들 한번 키워보시라고요. 어렵지 않더라고요. 구근이 심었는데 제일 먼저 올라온 게 이 보이에나 땅콩 사랑초였어요. 그리고 스테로린차도 얘도 구근으로 심었는데 얘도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얘도 또 구근으로 심었을 때 실패할 확률이 되게 적더라고요. 되게 빨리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 얘가 이제 오늘 주인공입니다. <laughs> 제가 구근으로 심었고요. 얘가 퍼스트 러브라는 그 사랑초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꽃이겠죠. 예쁘죠? 제가 구근을 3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세 포기가 다 나왔고요. 이 꽃대를 다 올렸는데 요게 향수 향기가 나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게 향기가 있다고는 얘기는 들었는데, 근데 정말 얘 한 포트 요 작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구근 3개를 심었는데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또 여기에서 옆에만 있어도 향기가 날 정도로 굉장히 향기가 진해요. 근데 싫지 않는 향기, 꽃향기 그야말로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면 이거 퍼스트 러브라는 사랑초 구근을 구할 수만 있으면 한번 키워보세요. 참 매력이 있는데요. 꽃도 예쁘지만 향기까지 있고요. 풍로초하고도 좀 닮기는 했는데 얘가 아주 여리여리 여리여리해요. 꽃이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구근으로 심어가지고 이렇게 또 싹이 나고 꽃대가 올라와서 또 꽃을 피우니까 또 특별히 또 애정이 가기도 하고 그러네요. 근데 저도 구근으로 여러 가지를 심어본 거는 이번이 처음인데 여러분들 꼭 한번 사랑초 구근으로 해가지고 퍼스트러브 땅콩 사랑초 한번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